안녕하세요, 과학자의 정원 여러분. 저는 카이스트 계산 나노공학 연구실 소속 전자과 김보겸 박사과정입니다. 머신러닝을 이용해 반도체 최적화하기라는 주제로 발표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신문기사를 통해 반도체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한국은 반도체 2위 국가고 메모리에서는 한국이 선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도체는 대체 무엇일까요? 반도체는 반쯤 도체입니다. 우리 삶 속에 여러 물질이 있지만 전기가 잘 통하는 물질, 안 통하는 물질이 있습니다. 반도체는 그 중간입니다. 전기가 통할 수도 안 통할 수도 있는 물질입니다. 실리콘은 반도체로서 가장 많이 쓰입니다. 실리콘밸리 들어보셨죠? 실리콘은 최외곽 전자가 4개인 원자인데요. 최외곽에는 8개까지 전자가 찰 수 있습니다. 실리콘 결정 내부에서는 주변 원자와 전자를 2개씩 공유하며 최외곽의 전자 8개를 모두 채우게 됩니다. 이 때문에 실리콘 자체는 물질 내부에 이동할 전자가 없어 전류가 흐르기 힘듭니다. 이러한 실리콘이 전기가 잘 통하기 위해서 실리콘보다 최외곽 전자가 한 개 더 많거나 적은 원자를 집어넣어주게 됩니다. 전자 한 개가 적은 원자를 넣으면 최외곽 원자 궤도 한 곳이 비어있게 돼서 이 빈 곳을 채우면서 전자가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빈 공은 양공이라고 하고 플러스 전하를 띠어 포지티브를 따 P형 반도체라 부릅니다. 전자 한 개가 많은 원자를 넣으면 최외곽 원자에 들어가지 못한 전자가 자유전자가 되어서 물질 내부를 자유롭게 이동하여 전류가 흐를 수 있는 물질이 됩니다. 자유전자가 마이너스 전하를 띠어 네거티브를 따 N형 반도체라 부릅니다. 반도체의 기본 구조는 바로 전계 효과 트랜지스터라는 건데요. 먼저 실리콘이 있습니다. 전기가 잘 통하도록 세 개의 부분으로 나눠 NPN 반도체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가운데 P형 반도체 위에는 전기가 통하지 않는 산화막을 올려줍니다. 그리고 전압을 주기 위해 금속을 붙여 전극을 만듭니다. 양쪽 N형 반도체에 금속을 붙여주고 산화막 위에도 금속을 붙여줍니다. 반도체의 왼쪽에서부터 소스 채널 드레인이라 부르고 산화막 위에 금속 전극은 게이트라 부릅니다. 반도체는 전기가 통할 수도 안 통할 수도 있다고 했죠. 트랜지스터를 통해 그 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소스는 전자를 내보내는 원천, 드레인은 전자를 빨아들이는 곳, 채널은 전자가 통하는 통로입니다. 서로 다른 극의 전하끼리는 끌어당기고 서로 같은 전하끼리는 밀어냅니다. 전자를 빨아들이기 위한 드레인은 플러스 전압을 유지합니다. 게이트는 전기가 통할지 말지 조절합니다. 게이트에 플러스 전압을 가하면 산화막 주변으로 전자가 모이게 되어 드레인의 플러스 극에 이끌려 드레인 쪽으로 전자들이 넘어가게 됩니다. 따라서 게이트에 플러스 전압을 줌으로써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게이트에 마이너스 전압을 가하면 반발력 때문에 산화막 주변으로 전자가 모이지 않고 전자가 소스에서 드레인으로 넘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따라서 게이트에 마이너스 전압을 줌으로써 전류가 흐르지 않게 되는 겁니다. 게이트 전압을 조절하여 전류를 조절함으로 전계효과 트랜지스터라 부릅니다. 전기가 통하면 1, 전기가 통하지 않으면 0으로 처리하게 되면 컴퓨터 언어인 이진법 연산이 가능한 회로를 만들 수 있습니다. 트랜지스터 수십억 개를 조합하면 CPU 등 반도체 칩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반도체 크기는 기술이 발전할수록 작아져 왔습니다. 크기가 작아질수록 전자의 이동거리가 감소하고 회로 동작 속도가 빨라졌기 때문입니다. 또한 한 칩 내부에 들어간 트랜지스터 양 또한 증가해 연산 처리 용량이 상승합니다. 무어의 법칙 나노미터 노드 들어보셨나요? 그러나 이런 반도체 소형화에도 한계가 봉착했습니다. 이전의 반도체들은 게이트에 음전압을 가하면 전류가 흐르지 않았지만 최근에 크기를 줄이다 보니 소스와 드레인이 너무 가까워져 게이트에 음전압을 가해도 전류가 흘려버리게 생겼습니다. 이러한 현상을 short channel effect라 합니다. 이러한 short channel effect를 해결하여 소형화 상태에서도 반도체 성능을 최적화하기 위한 방법들은 전체 구조를 수정하거나 하는 설계 변수를 수정하는 방법들로 최적화되어 왔습니다. 어떤 설계 변수에 따라 설계품의 품질이 달라진다고 생각해 봅시다. 만약 높이를 바꾼다고 했을 때 10개 정도 바꿀 수 있다고 할 때 설계 경우의 수는 10개지만 길이도 바꾼다면 100개가, 물질도 바꾼다고 하면 1000개가 됩니다. 내가 바꾸는 설계 변수가 많을수록 설계 경우의 수는 급증하게 됩니다. 설계 최적화를 하기 위해서 실험적으로 반도체를 만들거나 시뮬레이션을 통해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바꿔야 되는 설계 변수가 많다면 수십만 가지 경우의 수가 생기게 되는데요. 이를 실험으로 제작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물리방정식 기반 시뮬레이션을 통해 특정한 설계에서 반도체가 어떤 성능을 낼지 실제 만들지 않고 예측하는 쪽이 설계를 최적화하는 데 유용합니다. 시뮬레이션을 이용하여 최적화를 할 경우 사람이 일일이 변수를 바꿔가며 최적화하는 게 가장 간단한 방법인데요. 예를 들어 반도체 설계 변수 x라는 변수가 있을 때 다음과 같은 시뮬레이션 결과를 얻으면 결과만 놓고 보면 x가 0.44에서 최적의 설계로 보입니다. 이러한 방법은 최고의 설계를 찾기 어렵습니다. 내가 탐색한 구간 내 최적점이 진짜 최적점이 아닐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경험 기반의 최적화는 진짜 최적점을 찾지 못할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이러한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제가 시도한 방법이 머신러닝 기반의 최적화입니다. 머신러닝이란 주어진 데이터 간의 상관관계를 학습하여 예측하는 기법입니다. 설계 변수에 따른 성능 데이터가 주어집니다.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습을 통해 설계 변수에 따른 성능값을 모델링합니다. 확률적 기법을 통해 현재 최대값 대비 개선 기대값이 가장 높은 지점을 다음 탐색점으로 잡고 그 지점의 데이터를 구한 후 또다시 학습을 진행합니다. 이러한 학습, 예측, 탐색을 반복하다 보면 경험적 최적화에서 찾지 못했던 진짜 최적점을 찾을 수 있게 됩니다. 저는 반도체 기업에서 쓰이는 시뮬레이터와 머신러닝 최적화 알고리즘을 연동했습니다. 연동을 위해 파이썬 기반 프로그래밍을 했고 총 5개의 설계 변수를 주어 머신러닝 기반 알고리즘이 반도체의 속도, 전력, 온도를 최적화하도록 했습니다. 먼저 한 장의 목표를 가지고 속도만 빠른, 대기 전력만 좋은, 동작 온도만 낮은 반도체부터 찾아봤습니다. 그 결과 속도는 빠른데 동작 온도가 높은 등 다른 측면에서 하자가 있는 반도체의 최적화 결과를 얻게 됐습니다. 저는 모든 수치를 다 좋게 하기 위해 속도, 전력, 동작 모두를 좋게 하는 다목적 최적화를 진행했습니다. 머신러닝 기반의 최적화 기법을 활용하면 총 20만 개의 설계 경우의 수 중 약 100개만 탐색하고도 최적의 설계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실제 머신러닝 기반 최적화한 제 설계가 사람이 경험으로 최적화한 기존 논문들의 값들에 비해 좋은 값들을 나타낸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을 원하시면 제 논문을 검색하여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